소유권이 있는데, 아, 이놈의 소유권은 폼으로만 있는 거야. 폼으로. 왜 소유권이 폼으로 있죠? 그래서 우리나라는 주식회사 대한민국 맞죠? 주식회사 대한민국이면은 대한민국 국민은 국민의 권리가 있어 없어? 권리가 있어 없어요? 무슨 권리가 있어요? 국민의 8대 권리. 8대 권리가 뭐예요? 국민의 8대 권리. 아니, 생존권도 있지만 소유권, 평등권, 아주 법은 잘 만들어서 참정권, 사회권, 청구권, 자유권. 여기서 평등권이 하나 겹치지. 그러니까 국민의 7대 8대가 아니고 7대 권리야. 7대 권리죠? 생존권, 소유권, 평등권, 참정권, 사회권, 청구권, 자유권. 아, 이렇게 국민의 7가지 권리를 법적으로 다 있다고 만들어 놓고 미필적 고의에 의해서 국민을 기만했다 이 말이야. 미필적 고의에 의한 국민 기만죄! 자본주의를 뭘로 하는 거야 이거? 국민을 뭘로 하는 거야? 에? 맞아요. 국민의 7대 권리 이거, 아니 사람이 평등권이 있고 참정권이 있는데 평등권이 있고 소유권이 있어요. 소유권이 있는데 아, 이놈의 소유권은 폼으로만 있는 거야. 폼으로. 왜 소유권이 폼으로 있죠? 아, 여러분 소유권이 왜 폼으로 있다고 그래? 응? 소유권이 왜 폼으로 있어요? 소유권이 분명히 국민에게 있는데 여기에 소유권이라고, 아니 국민이 소유하니까 분명히 법적으로 말이야 소유권이 있단 말이야. 소유권이 있다고 해놓고서는 보유세, 어? 이 보유세가 있단 말이야. 아니 한글 하자고. 보유세. 그럼 이게 다른 말로 뭐냐면 재산세야.
재산세. 재산세를 매기면 국민의 소유권에 걸려 안 걸려? 세금 내고 모아놓은 거야. 세금 내고 집 샀어. 세금 내고 핸드폰 샀어. 자동차 살 때 세금 냈어. 근데 자동차를 가지고 있는데 이 재산세를 받는다. 이거. 재산세. 그럼 이거 있을 수 있나? 재산세 이거 또 뭐야? 자동차도 보유세가 있죠? 그러면 이거는 소유권을 침해한 거야. 소유권을 침해한 거야. 상거래에 의해서 세금을 내는 거지. 상거래가 없는데 가만히 있는 집에 집 가지고 있으니까 세금 내라. 이거는 있을 수 없는 거예요. 모든 자본주의는 상거래에서 세금이 발생해. 집을 살 때, 팔 때, 오른 만큼.